지금 보시는 모델은 그랜드 체로키 모델이고요. 롱 휠베이스 모델입니다. 이십사 년식이고 이것도 지금 할인되니까 재고 있을 때 좀 구매하시는 게 낫고, short body 모델도 있는데 short body 모델보다도 아무래도 좀 long body 모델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요건 이제 서밋이라서 좀 최고 등급 풀옵션 육 인승 모델입니다. 바로 아래 등급은 리미티드 그 육, 칠 인승 모델이고요. 연식이 바뀌면서 달라진 점은 이렇게 미국 국기가 이렇게 레터링으로 들어갔고요. 그리고 원래 바디 컬러랑 이렇게 원톤이었는데 A-pillar부터 roof까지 이렇게 투톤으로 나온 게 좀 바뀌었습니다. 그거 말고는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window molding도 블랙이고 이중접합 유리도 적용이 되고요. 우드 마감이랑 이 브라운 시트 조합의 일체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사이드 scuff 요 서밋에도 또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고요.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맥킨토시 오디오, 그리고 steering wheel이 그립감도 굉장히 더 좋고요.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steering wheel에도 보시면 우드 마감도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고급성도 강조가 됐습니다. Idle stop and go, 차선 이탈 방지, 뭐 전방 카메라 주차 센서, 그리고 자동 주차 버튼, steering wheel 열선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휴대폰 무선 충전, 뭐 aux, C타입 충전구 두 개, 유에스비 포트, 에이치디엠아이 다 들어있고, short body랑 다른 점은 이렇게 long wheelbase 모델에는 조수석에 스크린이 들어가 있는데 short body 모델은 이 없습니다. 조수석에 스크린이 빠져 있어요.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더 편하고, low range 이건 에어 서스펜션 높이 조절하는 거고, 왼쪽은 주행 모드 변경이고요. 이게 또 다른 점입니다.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고요. cup holder에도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고, auto hold라든가 이렇게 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열에도 보시면은 이 수동식 sunshade 들어가 있고요. 이 열에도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가 같이 있기 때문에 이 열 편의상도 좋습니다. roof도 이렇게 스웨이드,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성도 많이 부각이 됐고, 서밋 같은 경우는 좀 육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에비에이터처럼 이렇게 중간에 시트가 없어요. 에비에이터도 좋지만 아무래도 좀 그랜드 체로키 마음에 드시는 분은 이 그랜드 체로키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 열 cup holder에도 이렇게 armrest랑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고, 삼 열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삼 열에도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삼 열 넘어가는 것도 굉장히 편안하고요. 이 버튼을 눌러도 되고 이 레버를 당겨도 됩니다. 삼 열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cup holder랑 armrest 들어가 있고 이렇게 송풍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C타입 충전구라든가 뭐 유에스비 포트도 있기 때문에 삼 열 편의상도 괜찮은 편입니다. 삼 열 공간도 이렇고, 이 그랜드 체로키 출고도 바로 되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자연흡기 모델이라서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요.